지금까지 한 걸 쭉 봤는데 참 여러 가지 기억들도 많이 남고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무해하면 다르지 무해하니까요.
네, 이제 저희는 알고리즘에 맞추는 콘텐츠를 멈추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참 많은 알고리즘에 맞는 콘텐츠를 해왔죠. <laughs>
그래서 이제는 진짜 필요한 콘텐츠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마케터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만 찍으려고 합니다. 특히 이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모두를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찍는 이 영상을 기반으로 앞으로 당신 알고리즘에 안 뜰 수 있어요. <laughs> 네.
이젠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미리 구독해주세요.
지금 후킹이 우리가 어그로를 끌었을 때 구독을 해주셔야지 앞으로 저희 두 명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해한 노수는 절대 채널 문을 닫지 않을 거고요. 조회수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 있고요. 고객 감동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 있고 알고리즘을 위해서 해야 되는 일들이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그 무엇 하나 치우치지 않고 그 세 가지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콘텐츠를 앞으로 쭉 선보일 예정이니까 우리 콘텐츠 보시면서 같이 배우고 공부하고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걸어갑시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것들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요즘 어떤 것들이 주요 이제 맹점인지를 좀 쭉 파악을 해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콘텐츠를 소비하는 사람 입장에서, 콘텐츠로 뭔가 구매를 하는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건 뭘까요?
약간 기억에 남을 만한 어떠한 것이라고 좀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 어떤 계기가 됐든 이 컨텐츠를 보고 혹해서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과연 이 제품이 나한테 좋은 기억으로 남았는지 경험이 되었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고요.
음.
발행하는 사람들도 이거를 내가 발행을 했을 때 이게 나한테 좋은 기억으로 남았는지 경험이 되었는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우리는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원하지 않고 그걸 봤을 때 내가 좋은 경험을 해야 되고, 그리고 알고리즘이 나를 좋은 경험으로 계속 인도하는 그걸 우리가 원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 뒤편에 대한 부분을 못 보고 우리가 알고리즘, 알고리즘, 알고리즘 하다 보니까 사실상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 그 다음에 수많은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의 고난과 역경 속에 있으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분들이 딱 직면한 그 순간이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거 했는데 왜 안 돼? 이 포인트지 않을까 싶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흔히 하는 실수라고 좀 말을 해야 될까요?
음.
그런 식으로 맹목적으로 따라가다가 하는 경우가 있죠. 물론 그런 것들을 잘 조합해서 잘 사용하시면 좋은데 거기서 이제 한 끈만 삐끗해도 안 좋은 결과로 또 이어질 수 있고 또 안 좋은 경험, 기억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선을 잘 타야 된다.
어떤 선이요?
아무런 맥락 없는 알고리즘 쫓기 혹은 당신만의 길을 찾기 이런 거에 있어서 이렇게 위험한 선을 잘 타야 됩니다. 왕의 난저처럼.
아니, 와.
와, 너무 옛날 건가?
네, 두 번째로는 요즘 알고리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제가 어제 그런 영상을 봤어요. 전참시에 김원훈이라는 개그맨이 나왔는데 숏박스라는 채널이 삼백 얼마의 구독자를 지금 지니고 있어요. 김원훈이랑 조진세 개그맨 두 분이 웃김표라는 채널을 이 년 동안 굉장히 열심히 찍었대요. 그때 당시에는 한 달에 삼십만 원 벌까 말까? 그래서 돈이 부족하니까 알바, 행사, 엠씨도 보고 하면서 금전적인 부분을 충당을 하고 웃김표라는 채널의 콘텐츠를 계속 찍었대요. 이렇게 쭉 가다가 김원우님, 조진세님, 엄지윤님 이렇게 셋이서 우리 쇼박스라는 채널 해보자. 육 개월 동안 여기서 영상이 뜨지 않으면 육 개월만 하고 접자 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장기연애라는 콘텐츠로 엄청 대박이 났죠. 장기연애라는 콘텐츠가 뜨고 나서 계속 그 채널이 성황리에 계속 운영이 되고 있는 부분인 건데 진짜 너무 인상 깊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포기하지 않았다는 측면도 있거든요.
음. 그쵸.
음.
단순히 꾸준히만 한 게 아니죠, 사실상.
꾸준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많아요. 꾸준히 잠을 자고 있고요.
꾸준히 숨도 쉬고 있고.
꾸준히 밥 먹고 있고 우리가 하고 있는 액션들은 꾸준히 하는 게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취미 활동을 포기를 하고 운동을 해라. 포기하는 건 굉장히 어렵거든요. 요즘 알고리즘 또한 그건 것 같아요. 포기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점수를 안 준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좀 해석을 해요.
음.
콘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도 중간에 이탈을 하지 않아야 그 콘텐츠의 점수를 높여주고, 채널 운영을 하는 사람들도 일주일에 두세 개씩 올리다가 점점 수량이 줄어들고 올리지 않으면 그 채널에 대한 점수도 낮아지고 존버죠?
존버해야 돼. 아직은 때가 아니다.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면, 그러면 그게 결국에는 우리가 얘기하는 요즘 알고리즘과 맞지 않을까. 그래서 알고리즘이 사실상 우리가 유튜브를 봐도 인스타그램을 봐도 뜨고 있는 콘텐츠는 굉장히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저는 남들과는 꽤 다를 것 같긴 합니다.
도대체 어떤 콘텐츠를 보시길래?
<laughs> 넘어가죠.
<laughs> 유튜브에 쇼폼 모습을 그려보세요 하면 다들 똑같이 그릴 거예요. 블랙에다가
가운데 영상 있고 위에 자막, 아래에 자막 있고 <laughs> 치티스 나오고. <laughs>
진짜 맞아요. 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콘텐츠 유형이 잘 뜨는지 알아요. 우리가 알고리즘한테 맹목적으로 맞춰주다 보니까 나에 대한 생각도 포기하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도 포기하고, 사실상 우리가 얘기하는 알고리즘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그 본질에 있어서 그 본질 자체를 포기하게 되어버리면 그 콘텐츠가 조회수가 결국 안 나오게 되는 영향까지 있는 거죠. 왜냐면 사람들이 이탈하니까.
그쵸. 한철 지나버리면 아무도 안 보잖아요, 사실.
요즘 알고리즘 한마디로 정의하면 포기하는 사람을 싫어한다.
근데 여기서 좀 한 가지 또 말하고 싶은 게 생각이 났어요. 음. 포기와 다른 시도를 좀 잘 구별을 해야 될 것 같다. 또 다른 거를 시도를 하기 위해서는 결국엔 지금 하고 있는 포맷을 버려야 되는데, 요즘 알고리즘에 물을 타가지고 잘 순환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배에 구멍 숭숭 나가지고 배를 버려라를 해야 되는데 그 배에 계속 포기 안 하고 타고 있으면 그것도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시기나 이런 것도 면밀하게 보시면서 존버했다가 익절할 순간 좀 잘 노려야 하지 않겠어요? <laughs> 인생은 존버와 익절이다.
주식도 그렇고 모든 부분에서 그렇네요. 주식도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찜찜한데?
손절 쳐야죠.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데 내가 봐도 아닌데? 그럼 이제 손절을 쳐야 되는데 아니야, 다시 오를 거야, 무조건 오를 거야, 언젠간 오를 거야 하다가 이제 천만 원이 영 원이 되고.
언젠가 간다.
그래서 포기를 해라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포기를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집착과 집요가 중요하지만 거기에 따른 관점이 어디로 가 있냐가 맞는 것 같아요.
그쵸.
그냥 집요하게 내 생각만 옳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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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지, 이게 진짜 옳아서 그렇게 하는 건지에 대한 관점은 완전 다르거든요. 개인적인 관점을 들이미는 경우는 이기적이다,
독선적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독선적이다가 맞네요. <laughs> 네, 너무 이기적이다는 좀 아, 날카로웠나요? 그래서 우리가 객관성과 주관성이 있는 것처럼 상대적인 게 있는 것처럼 진짜 여러분들도 내가 봤을 때 어, 이것은 조금 이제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냥 과감하게 내가 기존에 하고 있던 것을 포기하고 행동을 하는 것 또한 맞다.
민감하게 알고리즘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지켜봐 주시고 자기한테 정말로 어울리는 알고리즘이 뭔지 파악을 하시고 이러한 좀 시야 같은 게 좀 중요하다. 많이 보시고 많이 생각을 하시고 귀를 쫑긋 세우고 있어야 됩니다.
맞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얘기할 건 숫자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조회수, 팔로워도 숫자.
돈도 숫자입니다.
사실상 팔로워가 백 명이에요. 백 명 앞에서 강연을 한다? 사람들이 엄청 떨걸요? 내가 백 명 앞에서 강연을 하다니 라는 생각에 잠 못 이루고 맨날 설렐 거예요. 근데 우리가 단순히 숫자로 보고 에이, 천 명밖에 안 봤어? 구독자가 백 명이야? 라고 본인을 그냥 안일시하는 순간 그 백 명의 사람은 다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죠. 내가 강연을 할 때 안녕하세요, 백 명밖에 안 왔네요. 아, 망했네요 이번 강연. <laughs> 그럼 사람들이 일어나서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그들이 내 앞에 있고 그들의 진정성 또한 나의 진정성과 맞구나. 그래서 우리 무해한노수도 구독자 이벤트를 쭉 하고 있잖아요. 만원의 행복이라고. 더보기에 보면 있어요. 구매를 실질적으로 많이 주고 계셔요. 저희가 별도로 광고를 하거나 본격적으로 뭔가 막 진행하거나 그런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진정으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진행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만원의 행복이라는 것도 내가 알아왔던 것 중에 가장 편하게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것들만 모아놓은 것을 만원에 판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많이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초반에 썸네일 제목으로 어그로를 한번 끌어보자 라는 의미로 진행을 했는데 이 어그로가 어그로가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아무도 반응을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해보는 거다.
그렇죠. 그냥 시도하는 거죠.
음.
그냥 낚싯대 한번 띄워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진짜 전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콘텐츠나 우리 채널이나 여러분들에게 진짜 진심이다라는 것을 어필하고 싶었고, 근데 우리가 만약에 여기서 우리는 당신들을 너무 사랑합니다 라고 해버리면 누가 이 영상을 볼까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진짜 알고리즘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친구 같은 콘텐츠, 그런 유튜브 채널 콘텐츠로 쭉 남아있을 테니까요. 오늘도 무해한 노수 콘텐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해한 노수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해 무해 무해한 마케팅, 모두에게 무해하게 그러나 날카롭게. 무해 무해 무해한 노수, 세상에 없는 마케팅 노수가 합니다. 무해 무해 무해한 노수, 사람을 지키는 마케팅 노수가 하면 다르지. 무해하니까요.